믿는다는 것, 도그마 앞에 선 인간의 고백. 도그마. 들어보면 차갑고 단단한 말입니다. 무조건 믿어야 하는 진리라고 들었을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한 발 물러서게 됩니다. 왜냐하면 믿음 앞에서 가장 먼저 드는 감정은 늘 의심이기 때문입니다. 가톨릭은 도그마의 종교입니다. 삼위일체, 예수님의 성육신, 십자가의 속죄, 부활의 신비. 우리는 인간의 이성만으로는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느님의 신비를 믿도록 부름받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맹신과는 다릅니다. 도그마는 강요가 아니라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주어지는 계시의 초대입니다. 네가 다 이해하지 못해도 좋다. 그래도 나를 신뢰할 수 있겠니? 하느님은 그렇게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이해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 너머를 믿는 것. 그것이 도그마 앞에서의 성숙한 믿음입니다. 신앙은 늘 이성과 감정 사이에서 줄타기를 합니다. 도그마는 우리를 붙드는 밧줄입니다. 흔들리는 바람 속에서 우리가 그 줄을 믿고 놓지 않을 때 하느님은 우리를 더욱 깊은 진리로 이끌어 주십니다. 어쩌면 도그마는 우리에게 정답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신뢰를 배우게 하는 길일지도 모릅니다. 이해하지 못해도 당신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겠다는 조용한 고백. 그것이 가톨릭 신앙에서 도그마를 받아들이는 가장 아름다운 인간의 자세가 아닐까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도그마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톨릭 신앙의 핵심 사 대 도그마입니다. 가톨릭 교회의 수많은 교리 중에서도 기독교 신앙의 기초를 이루는 네 가지 도그마는 하느님과 인간의 관계를 결정적으로 밝히는 진리입니다. 일. 삼위일체, 하느님의 내면. 하느님은 한 분이시지만 성부, 성자, 성령의 세 위격으로 존재하십니다. 하느님은 사랑 자체이시기에 그 안에는 나눔과 관계, 친밀함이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 신비 안에 우리는 초대받은 존재입니다. 사랑은 설명보다 관계입니다.
일. 강생, 하느님이 사람이 되심. 성자 하느님께서 사람이 되시어 우리와 함께 사셨습니다. 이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라는 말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하느님이신 그분이 우리의 언어, 숨결, 고통을 잊고 아기의 울음으로 오셨습니다. 이 얼마나 낮은 사랑인지 인간은 그 사랑 앞에 침묵합니다. 삼. 속죄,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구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십자가는 죄의 무게와 사랑의 깊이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죽음으로 벌하시는 하느님이 아니라 죽음까지 사랑하시는 하느님. 그분은 우리를 위해 대신 울고 대신 상처받으셨습니다. 사. 부활, 죽음을 이긴 생명의 약속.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참으로 부활하셨으며 우리에게도 부활의 생명을 약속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어둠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부활은 증명합니다. 절망 속에서도 빛이 있다고 믿는 사람에게 부활은 지금 이 순간에도 약속으로 다가옵니다. 도그마는 신자들에게 모르더라도 믿어라는 강요가 아니라 사랑함으로 너를 신뢰한다는 하느님의 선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신비 앞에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님, 제가 다 이해하지는 못해도 당신을 사랑하기에 믿습니다. 믿는다는 것은 하느님 앞에 무릎을 꿇는 일이 아니라 그분의 품 안에 나를 내어 맡기는 일입니다. 다음은 성모 마리아의 사 대 도그마입니다. 가톨릭 교회는 성모 마리아와 관련된 네 가지 도그마를 공식적으로 선포했습니다. 이것들은 교리라기보다 하느님께서 인간에게 얼마나 섬세하게 다가오시는지를 보여주는 사랑의 진술입니다.
일. 하느님의 어머니 사백삼십일 년 에페소 공의회. 마리아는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입니다. 마리아는 단순히 위대한 인물이 아니라 하느님의 신성을 품은 인간이었습니다. 그녀의 예라는 응답은 하늘과 땅을 잇는 문이 되었습니다. 일. 평생 동정 육백사십구 년 라테라노 공의회. 마리아는 예수님을 낳기 전 그리고 낳은 후에도 동정이셨습니다. 동정은 단지 육체의 상태가 아니라 하느님을 향한 전적인 헌신과 내면의 정결을 뜻합니다. 그분은 하느님만을 위한 성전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음속에 그분을 위한 공간을 마련할 수 있을까요? 삼. 무염시태 천팔백오십사 년 비오 구 세 교황. 마리아는 원죄 없이 잉태되셨습니다. 세상은 불완전함으로 가득하지만 하느님은 구원의 통로를 가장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하셨습니다. 하느님의 섬세한 준비는 오늘 내 삶 안에도 미리 놓여 있을지 모릅니다. 사. 성모 승천 천구백오십 년 비오 십이 세 교황. 마리아는 육신과 영혼이 함께 하늘로 올림 받으셨습니다. 그분의 승천은 인간 전체의 완성을 향한 약속입니다. 우리의 육신과 영혼도 마침내 하느님 안에서 안식하게 될 것입니다. 이 땅의 고통도 결국은 하늘로 이끌릴 것입니다. 도그마는 머리로만 받아들이는 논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살아내는 신뢰의 길입니다. 마리아의 생애를 통해 우리는 하느님의 신비가 어떻게 한 인간 안에 깃들 수 있는지를 봅니다. 그 신비는 지금도 우리를 부릅니다.
이해하지 못해도 좋다. 믿고 걸어라. 나는 너와 함께 걷겠다. 주님, 제가 이해하지 못해도 당신을 믿게 하소서. 당신의 도그마 안에서 진리를 향한 숙명과 평화를 배우게 하소서. 아멘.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